대출 규제 중에 하나인 DSR 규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정부의 대출 규제 중 가장 강력한 대출 규제로 평가받기도 하는 그런 규제입니다. 사실 대출 업무를 하는 당사자 입장에서 보면 타 채널의 영상이나 언론 기사들을 보면 DSR 계산 방식이 좀 잘못됐거나 왜곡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등에 따라 계산 방식이 틀린데 그냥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계산 방식만 보고 대출이 된다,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논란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계산 방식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앞으로 달라지는 것들 중 핵심이 될 만한 것들에 대해서만 OX 퀴즈 방식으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한번 재미삼아 맞춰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단 DSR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개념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. 쉽게 말해서 내 소득에 따른 대출 비율이라고 보면 되는데요. 이 DSR의 적정 비율을 정해놓고 이 적정선을 넘으면 대출을 막겠다는 게 이제 금융당국의 이제 DSR 규제의 핵심인 거죠. 그래서 뭐 이제 갚을 능력이 되는 사람만 대출을 해준다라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이제 그 6월 17일부터 이제 전면 그 2금융권에도 전면 도입이 되고요. 사실 그 1금융권 은행에서는 이 DSR 그 산정 방식을 시행을 하고 있었습니다. 다만 2금융권에 뭐 저축은행이나 보험사, 상호금융권은 이제 뭐 단위농협이나 새마을금고, 신협 등을 얘기를 하는데요. 보험사, 상호금융, 저축은행, 캐피탈 등의 2금융권에는 언제부터 시행을 하겠다라고 미리 예정돼 있는 거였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어느 정도 안이 나오면서 바뀌어지는, 그러니까 2금융권의 이런 DSR 규제가 전면 도입이 되면서 앞으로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핵심적인 것들 몇 가지를 한번 그 OX 퀴즈 방식을 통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부업체 대출을 받게 되면 DSR 산정에 반영이 안 된다. 예를 들어서 러시앤캐시나 뭐 사나머니 같은 이제 소액 대출, 뭐 300만원, 500만원 정도의 이 정도 대출을 받으면 은행권에서는 알 수가 없다. 금융권에서는 1, 2금융권에서는 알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정답은 X입니다. 이제부터는 이 대부업체 대출도 전 금융권에 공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바뀌었고요. 자, 기존에는 대부업체 대출 정보를 대부업자나 상호저축은행, 그러니까 저축은행이죠. 저축은행이나 인터넷 전문은행, K뱅크나 카카오뱅크 등에서만 이제 전산에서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앞으로는 전 금융권의 대부업체의 대출 정보를 공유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관련된 그 대부업체의 대출 정보를 전 금융권에 공유를 하면 안 된다라는 제목의 그 영상을 얼마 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. 한번 제가 이렇게 <laughs> 여유가 되면 이쪽 위에 카드 방식으로 이렇게 제목을 클릭을 하면 그 영상으로 넘어가는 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요 위쯤에다가 이제 클릭해서 넘어갈 수 있게끔 화면을 올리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음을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 보험약관 대출도 DSR 산정에 포함이 된다. 그러니까 이제 내 보험 들고 있는 그 보험 금액을 담보로 약관 대출을 받았는데 그 금융권에서는 그 대출 금액 자체를 DSR 산정에 포함을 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은 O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 아니다, 포함 안 시킨다라고 하면은 X를 선택하시면 되는데, 이제 정답은 O입니다. 그래서 보험약관 대출을 받게 되면 그 대출 금액도, 대출 금액이 아니라 이제 그 상환 금액, 그 상환 이자 금액도 DSR 산정에 포함이 앞으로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단 그 보험약관 대출을 평가받을 때, 보험약관 대출을 신청할 때는 그 보험사에서는 타 금융사의 채무를 보지 않기 때문에 그 타 금융기관의 대출이 많다라고 해서 보험약관 대출이 안 나오거나 뭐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OX 퀴즈 세 번째 문제는 DSR 산정 시 신용카드 할부 금액은 포함되지 않는다. 이제 요게 이번 영상의 핵심인데요. 신용카드를 쓰면서 물론 일시불로 이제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좀 높은 금액, 고가의 제품을 사거나 할 때는 이제 보통 할부로 이제 무이자 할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해서 이제 할부로 이제 보통 신용카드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뭐 저도 그렇고요. 가전제품 같은 거 이제 고가의 가전제품을 사게 되면 이제 무이자 할부가 되는지, 뭐 어떤 카드가 혜택이 되는지 이런 거 이제 잘 따져보고 이제 카드 할부를 하게 되곤 하는데, 지금 이번에 바뀌는 DSR 산정 방식이 신용카드 할부 금액도 포함을 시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신용카드 그래서 좀 문제가 좀 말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단 신용카드 대출 한도나 현금 서비스 한도 등에는 영향이 없고요. 내 DSR 산정을 한다라고 해서 내 신용카드 한도 금액이나 현금 서비스 한도 금액에는 영향이 없고, 어떤 게 이제 영향이 있냐면, 신차 할부, 신차를 사거나 중고차를 살 때 보통 이제 캐피탈 대출 할부를 쓸 수도 있지만, 이제 신용카드 포인트 이렇게 적립받는 그런 이렇게 카드로 사는 프로그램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거를 카드로 하게 되면은 그걸 부채에 포함을 시킨다는 얘기, 포함을 시켜서 DSR 산정을 할 때 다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고가의 수입차나 리스 등도 포함이 되고요. 이 부분들은 이제 포함이 안 됐었는데, 모든 이제 그 어떤 뭐 나가는 돈, 나가는 지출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이게 금융당국에서 DSR에 다 산정을 시키겠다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. 자, 단 그런데 영업용인 차, 화물차나 트럭 같은 차들은 제외가 된다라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사잇돌 대출도 DSR 산정에 포함이 된다. 포함이 돼. 정답을 보겠습니다. 이 사잇돌 대출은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사잇돌 대출이나 새희망홀씨 같은 이제 그 정책자금 성격의 대출은 이번 DSR 산정에서 제외를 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. 그나마 이제 불행 중 다행인데요. 단, 이제 신용대출 같은 것들은 포함이 됩니다. 정책자금 이외의 신용대출은 포함이 되고요. 단 300만원 이하의 신용대출은 제외가 된다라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앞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수시로 변하는 대출 정보를 매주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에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정부의 주택담보대출 규제로 대출이 쉽지 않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금융기관이 검증된 대출 상담사와 상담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